잠깐. 아,
어? 언제 떨어졌지?
넌 내가 준 선물을 막 버리냐?
<laughs> 선물은 무슨, 그냥 방송용으로 산 거면서.
야, 이 바보. 야, 너 그거 이제 사고 싶어도 못 사. 후준표가 붙었잖아. 후준 프리미엄.
아, 네. 빨리 팔아먹어야겠네.
넌 선물을 팔아먹을 생각을 하냐?
<laughs> 아이, 뭐 의미도 없는 거 하나 주고 되게 생색을 내네. 왜 그래요?
야, 의미야 부여하면 되지, 어? <clears throat> 생일 선물 미리 줬다고 생각해.
생일인 줄은 또 어떻게 알았대?
뭐?
아니에요.
들어가세요.
고마워요. 후준표?